쓴소리 한 번만 할게. 근데 여기 왜 모였어? 사실 모인 이유가 있잖아. 뭐 그래 모였어. 어? 그냥 저도 뭐 이겨도 그냥 뭐 기분 좋게 좋게 그냥 야구 한번 은퇴하고 나서 이어보자고 하는 거야? 응? 야, 이기고 지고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지금 우리 봐봐. 한번 해보자고 또 현역 때 못했던 거 아쉬운 거 풀어보자고 모여가지고.
네. 그냥
다 프로 야구나 했었다는 사람들이 신경 써도 해줘야지. 오늘 시작할 때 얘기했잖아. 그게 그래 하면서 우리가 원팀 원팀 원팀을 외쳐. 그럴 자격이 있어? 우리 이렇게 하려고 모인 거 아니잖아. 집에 가서 더 한 번씩 되돌아보고 나와서 여기 경기하는데 다 같이 우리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합시다. 맞지? 투수, 야수 다 원팀으로 다 같이 움직여주고 다 같이 고생하니까. 알았죠? 예! 자, 또 한번 한번. 네? 화이팅!